사랑하는 신앙을 가지라. 원수도 사랑하는 신앙을 가지라. 아멘. <clears throat> 자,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마태복음 5장 44절 말씀. 아멘. 자, 말씀 들을 준비됐죠? <clears throat> 자, 생명의 말씀 듣고 여러분들의 영혼과 삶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서로 옆 사람에게 축복합니다. 말씀 잘 들읍시다. 말씀이 생명입니다. 말씀으로 살아나겠습니다. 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구원받은 우리가 지켜야 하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자, 특히 마태복음 5장의 말씀들은 우리가 살면서 만나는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지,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하신 말씀이에요. 오늘은 나와 관계가 나쁜 사람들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입니다. 구약 성경과 고대 사회에는 사람의 잘못에 대하여 보복하도록 한 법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함무라비 법전에도 이와 비슷한 그런 말씀이세요. 비슷한 말씀, 똑같은 말씀이 아니라 어떤 말씀? 비슷한 말씀. 자, 이 말씀은 따라하세요. 동해보복법. 동해보복법. 예, 똑같은 행동으로 갚아주라라는 그런 의미예요. 똑같은 행동으로 갚아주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김혜용, 김혜빈 선생님이 이 시간 설교 말씀할 때 시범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나오세요. 네, 동해보복법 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나오세요. 평소에 학생들만 시켜서 섭섭하다라고 민원이 들어왔는데 오늘은 출연으로 하겠습니다. 자, 박수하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네. 구약에 기록된 이 동해보복법은 눈은 눈으로 갚아주는 것입니다. 자, 눈을 찝으면 같이 찝습니다. 예. 이빨로 물어뜯으면 같은 이빨로 물어뜯습니다. <laughs> 예, 익숙합니다. 평소에 집에서 이렇게 자주 일어나는 일들이라. 자, 이는 이로, 이는 이로, 이는 이로. <laughs> 자, 손은 손으로, 손은 손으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예, 뜨겁게 된 것은 뜨겁게 다시 데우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상하게 한 것은 상하게 합니다. 예, 잘하고 있습니까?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아줍니다. 누가 더 착한 것 같아요? 예, 앉아 계시길 바랍니다. 뒤로 나가서 예, 들어가시면 박수하겠습니다. 자, 이 법들은 눈에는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야 한다는 그런 말씀이죠. 자, 만약에 어떤 사람이 상대방의 눈을 상하게 하면 그 사람의 눈도 어떻게 상하게 하라. 하나님 참 이상하시죠. 왜 이런 말씀을 하실까요? 원래는 때리면 때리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셨을 텐데 이상해요. 하나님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또 어떤 사람이 잘못하여 다른 사람의 이를 부러뜨리면 그 이를 부러뜨린 사람의 이도 어떻게 똑같이 말씀 들으세요. 자, 이를 부러뜨리면 상대방의 이도 어떻게 하라고? 부러뜨려야 한다. 자, 옆에 친구, 자, 부러뜨리세요. 상대방이 나에게 한 그대로 갚아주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지금까지 지켜온 법과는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눈으로, 눈으로, 따라하세요. 눈으로, 눈은 눈으로, 이에는 이로 하라는 말을 들었다. 더 크게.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나쁜 사람과 맞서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동해보복법이라는 이러한 율법을 주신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서로 어떤 갈등과 싸움이 일어났을 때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상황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조금 다친 것을 살인으로 갚아버리는 그런 잘못된 행동을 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따라서 하나님의 생명의 법입니다. 아멘. 보복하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은 어떤 의미라고요? 생명의 법이에요. 할렐루야. 자, 예수님께서는요, 이 법을 다시 말씀하십니다. 자, 예수님은요, 더 놀라운 말씀으로 가르쳐 주셔요. 만일 누가 네 오른뺨을 때리거든 다른 뺨도 돌려대라 하십니다. 자, 말씀이 잘 들리도록 추소연, 추지연 선생님이 나와서 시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리 나오세요.
네, 빨리 나오세요. 네. 자, 박수 하겠습니다. 자, 만일 누가 내 뺨을 때리거든, 네, 다른 뺨도 돌려대라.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도. <laughs> 다른 사람이 나를 창피하게 해줄 때 싸우지 말고 위로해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창피하게 한 사람을 맞다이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만약 어떤 사람이 재판을 걸어서 내가 가진 속옷을 갖기 원하면 너는 그에게 너의 겉옷까지 벗어서 주라는 거예요. <laughs> 네. 예, 이 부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 상황은 끝난 거 아니에요. 예. 또 욕심에 매여서 서로 더 가지려고 다투지 말고 양보하라는 말씀이겠죠. 예수님 또 말씀하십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너희들에게 억지로 1.5km를 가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3km를 같이 가주라는 거예요. 네. 평소에 집에서 이렇게 지냅니까? 자, 예. 안녕히 가세요. 박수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너에게 만약 네가 가진 것 중에서 무엇을 좀 달라고 하면, 구워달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거절하지 말고 그 사람의 필요를 다 채워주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강지성! 엄마가 너를 사랑 안 한다고 장난쳤는데 엉엉 울면 돼, 안 돼요? 엄마가 나를 사랑 안 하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오히려 엄마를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요. 내가 오히려, 저 눈이 완전히 부처님 눈이 됐네. 부처님 눈이 되지 말고 예수님 눈이 되라고요. 따라서 하죠. 오히려 내가 엄마를 더 사랑하겠나이다. 안 하는 친구들은 뭐야? 이 저주받을 백성들이야? 사랑을 행해야죠. 자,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나에게 뭘 요구했을 때 그것보다 더 많이 행하라는 거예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것이에요. 믿으십니까?
예수님 또 당시 사람들에게 잘못된 생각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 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 대부분 사람들은 원수를 사랑해요, 미워해요? 미워하고 원망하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예수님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옆 사람 쳐다보세요. 우리 전체인은 설교 시간에 속옷을 이렇게 벗어주려고 막 옷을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옆에 쳐다보세요. 예. 확실하게 원수 관계가 아닌 분입니다. 저기 카메라 한번 비춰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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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려보는 겁니까? 존경의 눈빛입니까? 오, 이든이 눈빛이 더 초롱초롱하고 매섭습니다. 독수리 새끼 눈 같아요. <laughs> 아, 여러분, 예수님께서 원수를 어떻게 사랑하셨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원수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할렐루야. 그리고 그 원수를 위해서 미워하지 말고 뭐하래요? 뭐해요? 기도손, 기도손. 뭐 해야 돼요? 기도하라고 말씀하셔요. 아멘. 이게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에요. 할렐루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나한테 잘해준 사람만 잘해주는 게 아니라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곤경에 처하게 하고 또 시기 질투하고 나를 어떻게 해요? 창피 주는 사람을 오히려 더 사랑해야 돼요. 아멘입니까? 우리 친구들 학교에서 옆에 좀 힘들게 하는 친구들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면 그 친구에게 시원한 아이스크림 하나 사주세요. 자, 학교에서 나를 좀 힘들게 하는 친구가 있다 없다? 자, 손 들어봐. 있는 친구. 아니, 너 학교 다니냐? 자, 있는 친구들은 목사님에게 오늘 점심 먹고 찾아오세요. 자, 아이스크림 사줄 돈을 드릴 테니까. 내일 아이스크림을 그 친구 사주세요. 아멘. 그런데 아이스크림 사주라고 돈을 줬는데 자기가 사먹은 친구는 하나님과 원수예요. 따라하세요. 나를 위해 먹으면 하나님과 무엇이다? 너를 위해 살면 하나님과 사랑이다, 원수다? 원수예요, 여러분. 알겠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내일 아이스크림 사줬는데 친구가 막 길에다 던지면 어떻게 해요? 주워가지고 다시 먹어야 돼.
야, 맛있는데 왜 안 먹어? 내일 내가 <laughs> 더 비싼 걸 사줄게. 그러면 그 친구는 뿅 갑니다. 알겠어요? 원수를 사랑으로 갚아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만약 너희가 너희를 좋아하는 사람을 사랑하고 싫어하는 사람을 싫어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마귀 자녀들도 하지 않는 행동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강도들도 살인자들도 자기 자식 사랑해요, 안 해요? 합니다. 그 당연한 거예요. 사랑할 자를 사랑하는 것은 당연해요. 원수를 사랑하는 것은요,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큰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맞습니까? 만약 예수님께서 여러분 죄 짓기를 좋아하는 우리를 미워하셨다면 우리는 이 땅에 남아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보시고 우리를 원수로 생각하셨다면, 계속해서 원수로 생각하셨다면 우리는 마땅히 사형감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원수된 우리를 뭐 하셨어요? 뭐 하셨어요? 뭐 하셨어요? 사랑하셨어요. 어떤 사람이 원수처럼 미워질 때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미워하는 그 사람을 예수님은 사랑할까요? 똑같이 미워할까요? 사랑하셔요. 그 영혼도 예수님을 사랑하기를 바라셔서 사랑하셔요, 여러분. 할렐루야. 왜 이리 뭘 많이 쓴가 했더니 설교문 쓰고 있구나. 제자훈련 수업이에요? 숙제예요? 예. 글씨 깨끗하게 써요. 지렁이가 춤을 추고 가는 것 같다. 여러분, 내 앞에 있는 모든 사람들, 친구들은 다 예수님이 미워하는 사람일까요? 사랑하는 사람일까요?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나를 미워하는 그 원수 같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믿어 그 사람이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일을 누가 하는 거예요? 나를 통하여 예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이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상한 것은 상한 것으로 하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의 이 생명의 법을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가 날마다 언니 채이 장난감을 막 숨겨요. 막 어디다 막 숨겨가지고 찾지 못하게 만들어요. 화가 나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고개 끄덕거리고 있어요. 지금. 얼마나 지금 속에서 천불이 난지 몰라요. 그래도 우리 채이는 예수님을 잘 믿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런 하이를 사랑해요, 미워해요? 말 똑바로 해야 뒤에 아빠가 계셔. 뒤에.
하이야, 언니 장난감을 숨기면 돼, 안 돼요? 안 돼요. 박수 한번 해줘요. 오늘 예수님의 사랑이 하이에게 임했어요. 지성이는 이렇게 박수 치는 게 무슨 의미야? 엄마가 농담으로 나 지성이 안 사랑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까 배웠잖아요. 시작. 그렇죠. 박수 한번 해줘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너는 예수님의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laughs> 지난번에 막 울고 불고 난리가 났잖아. 저 아파트 집에까지 가면서 막 울고 불고 엄마가 나를 안 사랑한다고 막 그러더라고. 근데 옆에 따라가는 대성이는 기분이 좋아. 왜? 엄마가 우리 형을 안 사랑하니까 나는 사랑이 다 내 차지야 하면서 엄청 행복. 예, 충만이더라고. 행복 좀. 오늘 충만 불렀잖아요. 그것도 그러면 올바른 행동이 아니야. 하나님, 우리 형이 우리 엄마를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지. 그래 안 그래요? 맞아요. 9층에서 다 보고 있어. 근데 싸우지는 않더라고. 이 집이 항상 사랑이 넘쳐요. 할렐루야. 따라서 학교에서 친구에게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한 것은 상한 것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지 않겠습니다. 아멘. 그렇게 결단하고 하나님께 약속하는 친구들, 자, 눈을 감고 기도 손. 하나님, 학교에서 내가 미워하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그 친구를 위하여 오히려 기도하고 예수님께로 인도하여 예수님을 알아 믿고 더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그 친구와 내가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은 원수를 미워하고 살인하지만은 예수를 믿는 우리는 원수를 사랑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이런 신실한 자녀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그런 마음을 달라고. 아멘.